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영화 검은수녀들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연휴의 마지막 저희 영화 함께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상영에 앞서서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인사 바로 진행해 볼 건데, 여러분 큰 목소리와 박수 해주실 수 있죠? 해주실 거죠? 해주실 분 소리 질러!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두 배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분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수녀들 연출을 맡은 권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우리 검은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검은수녀들은 인천 곳곳에서 촬영을 했어가지고 되게 또 뜻깊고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예, 영화 아직 보시기 전이시죠? 예. 아, 그러시구나. 제가 또 이제 스크린을 보기 전에, 스크린으로 저희를 보기 전에 첫 만남이니까 제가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춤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검은수녀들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뵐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주말에 검은 수녀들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저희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꼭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런 의미로 저희 이 손 안에 액운을 담아서 던져버릴까 해요. 손 안에 액운을 담아주십시오. 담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세차게 머리 위로 흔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흔들어! 네, 이제 액운 날아갔습니다. <laughs> 행운과 행복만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잘 마무리하고 관객분들 마주할 때가 진짜 너무 영광스럽고 행복합니다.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우진이가 뭐 귀여운 재롱 보여드렸으니 저도 뭐 재롱 보여드릴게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저희 검은수녀들 스페셜 굿즈고요. 네, 지금부터 좌석 추첨을 할 건데 본인의 좌석이 호명되신 분은 앞쪽으로 나오실 때 핸드폰을 반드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맨 뒷 어떻게 되시죠? L 맞나요? 맨 뒷좌석? L열? 네, L열 네, 21번 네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5열, 5열 21번. 네, 죄송합니다. 5열에 21번. 네.
K열 7번 분.
K열의 7번 분 자리에 계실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올해 꼭 이루어져야 하는 소원을 크게 외쳐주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건강이라고 하신 초록색 터틀넥 입으신 여성분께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네, 나와주시면 됩니다.
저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2에 12번.
2열의 12번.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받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애정을 표현해 주세요. 검은 수녀들에 대한 애정을. 네, 앞에 계신 분 하겠습니다.
네, 맨 앞에 모자 쓰신 분. 네, 축하드립니다.
저는 L열의 11번.
L열의 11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저희 배우분들 사이에서 함께 사진 촬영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그러게요. 웬일일까요, 이게 오늘. 예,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마지막. 네. 편히 봐주시고요. 가운데 위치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좋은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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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주세요.